마음 에이아이가 사실 이 회사가 지금 원래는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 서비스 업체인데, 에, 이게 이제 저번에 추천해 가지고 이제 급등을 하지 않았습니까? 에, 이 자리에서 급등을 해가지고 심지어는 이게 소폭 상승했는데 그날 상한가에 들어가 가지고 어, 순식간에 오십 퍼센트가량 수익을 내버렸는데, 어, 다시 이제 갑, 이제 비실하게 이제 숨고르기 하고 있다가, 어, 저가 매수세가 갑자기 좀 들어오는 이유는, 어, 바로 엔비디아하고 피지컬 에이아이 기술 협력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에, 저번에 이제 그 이런 형태로 해가지고, 어, 폴라리스 에이아이 파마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에, 강세를 보여준 이력도 있고 한데, 에, 지금 또 이런 재료가 나와가지고, 어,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제 최근에 보면은 이제 그 업체들이 그 피지컬 에이아이 쪽에도 속속들이 이제 진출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지금 보면 미래 성장 산업 중에서 휴머노이드 로봇 외에 지금 피지컬 에이아이 쪽에도 어, 상당히 기업들이 이 스마트 팩토리하고는 좀 틀립니다. 아, 참고로 이 피지컬 에이아이 가동을 본격화하고 있는, 에, 상태에서 이 엔비디아의 아이작심 에이아이 플랫폼이 있어요. 어, 엔비디아의 아이작심, 이게 이제 또 우리나라에서 또 요걸 또 도용해 가지고 또, 어, 요, 에, 피지컬 에이아이 쪽에 진출하고 뭐 하는데, 그게 이제 그 포스코 디엑스가 아마 이걸 이용해서 이제 진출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요게 이제 에이아이 플랫폼 코스모스라는 것이 있는데, 에, 여기에 마음 에이아이하고 또 연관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협업을 하고 이 파트너십을 이제, 에, 구축을 해서, 어, 피지컬 에이아이에 이제 진출한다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저번에 그 폴라리스 오피스가 그 엔비디아하고, 어, 협력한 것은 이제 파트너십을 구축해 가지고 거기에 그 의료 에이아이 분야에, 에, 진출한다라는 재료가 좀 있었었고요. 어, 얘는 이제 협력 단계 뭐 요 정도 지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재료의 폭이, 에, 조금 더, 에, 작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 한번 보시라고. 어, 피지컬 에이아이는 스스로 판단부터 실행, 피드백에 가능한 움직이는 지능으로 산업구조 자체를 주도하는 기술로 인식되고 있다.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산업 현장, 어, 산업 현장의 그, 어, 인력 구조부터 해서 이 모든 움직이는 물체들을 어, 가상으로 이걸 가져와 가지고 시뮬레이션해서 어, 이게 어디 어떻게 구조를 바꾸는 게 가장 최적화될 것이냐, 이런 것들을 이제 쭉 피지컬 에이아이가 다 해주는 겁니다. 어, 쉽게 얘기해서 어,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조금 더 낫겠죠. 우리 이제 마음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어, 신경 정보 처리 그와 연관해서 어, 미국에서 최우수 그, 어, 논문상도 그 당시에 이제 받아가지고 작년 십이월인가 그러죠. 어, 그때도 이제 한번 부각이 됐었는데, 이게 이제 그, 어, 기술을 활용해 가지고 피지컬 에이아이 쪽에도 이제 진출이 되는, 예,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어, 의료 쪽에 조금 더, 어, 이 포진이 돼 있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회사 많은 사-, 에, 회사들이 있는데 애들은 이제 의료 에이아이 쪽에 조금 더, 어, 포커싱 된, 에, 그런, 에, 종목이 이제 마음 에이아이라고, 어, 딱 보시면 됩니다. 그래 이제 주가 자체가 어, 강력하지는 않지만은 이걸로 해서 한 차례 숨고르기 이후에 다시 상승하기 때문에 에, 충분히 추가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대목이 아니겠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있고, 저번에 이제 이재명 대표 그 에이아이 공약을 할 때 그때 이제 그 마음 에이아이도 같이 연계해 가지고 크라우드웍스라든지, 예, 그쪽에 이제 같이 그, 어, 미팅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서 이게 이제 부각이 됐던 게 이재명 수혜주로. 근데 이제 요번에는 에, 그거 대, 대선 테마 말고, 어, 엔비디아 모멘텀으로 해서 이제 추가 상승을 하고 있어서, 뭐 이제 제가 볼 때는 요 고가의 매물이 좀 상당히 있어요. 이게 이제 가다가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졌지 않습니까? 아, 그렇지만은, 아, 다시 상승해서 요 고가까지 이제 쳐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좀 있지 않겠나. 저희가 이제 이만 팔천구백 원인데 조금 힘을 내면 이 삼만 원 라인까지, 에, 요렇게 이제, 에, 예상을 해보는, 그러니까 요 매물이 이제 많이 있지만, 에, 충분히, 에, 쉬은 다음에 재료가 신규 재료가 발생이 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요 매물을 잡아먹고 요거 뚫으러 올라가는 이만 팔천구백 원, 그리고, 어, 뭐, 그 삼만 원까지 이제 쳐, 치러가는, 에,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다시 매수해도 되는, 에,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트레이딩적 관점 하에서 매수해 주는 게 조금 더 낫겠죠. 요렇게 잡으면 됩니다.
우리 이제 뭐 천재투자티비에서는 이런 종목들이 이제 딱 적재적소에 여러분들이 이제 재료가 나오거나 아니면 이제 매수 모멘, 모멘텀 내지는 매수 타이밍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좀 관심 가질 만한 종목들을 미리서 선점을 해서 이제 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자료를 제공하고 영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천재투자티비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그보다도 더 유용한 정보들이 모여 있는 곳이 오르고 채팅앱입니다. 여기는 이제 재야 최고수 전문가 이십사 명이나 있는데 이 전문가들이 백 퍼센트 무료로 어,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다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냥 종목만 추천하는 것이 아니라 어, 매수부터 매도까지 에, 전부 다 여러분들한테 또 추천 사유부터 해서 올라갈 만한 근거들 싹 다 여러분들 기법을 적용해서 다 알려주고 어, 매도까지 깔끔하게 해버리니까 수익이 왕창 나버리는 곳이 오르고 채팅앱입니다. 워낙에 잘하는 전문가들이 여기 다 모여있다 보니까 뭐 다른 데하고 뭐 수익 비교를 아예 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한번 이제 그 입장하는데 조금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서 이제 입장해야 되니까 좀 번거롭긴 하지만 한번 들어왔다 그러면 나갈 일이 없어요. 왜냐하면 제일 잘하는 전문가들이 여기 다 있고 잘 이용하다 이 전문가 조금 슬럼프 빠지니까 다른 전문가 또 잘하는 전문가들에게 수두룩 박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업계에서 제일 잘하는 전문 사람들만 있는데 제일 잘하는 사람들이 수익을 잘 내서 잘하는 것이지 뭐 말빨 글빨이 좋다고 뭐 이게 잘하는 사람입니까? 그래서 여기에 입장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 입장하는 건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 앱 검색해서 이제 설치를 하고 어, 무료회원 가입해서 아이디 비번 치고 어, 공개 채팅방에 들어오면 이십사 명 전문가들 무료방에 다 입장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입장하셔가지고 도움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어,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까지 해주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마음 에이아이에 대한 분석이었습니다.